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이월 이십이일 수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참 좋지 못했어요. 코스피가 장 초반에 갭하락으로 출발했었고 갭을 메우기는커녕 계속 하락했고 오늘 일 점 육팔 퍼센트의 약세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또 코스닥은 자, 코스닥도 일 점 팔팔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지만 그래도 추세는 죽지 않은 것 같아요. 두 달 연속으로 계속 우상향 흐름이 나오고 있고 반대로 코스피는 우상향보다는 우측으로 횡보하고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이 나왔었죠. 그래서 오늘은 썩 달갑지 않은 흐름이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보면 오늘 전 종목이 파란불로 마감이 되었어요. 반도체도 이 퍼센트에 가까운 급락이 나왔고 이차전지라든지 자동차 그리고 플랫폼 기업들, 또 최근에 흐름이 좋았었던 철강주, 포스코홀딩스도 사 퍼센트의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누가 덜 빠졌는지 그 차이였다고 생각이 돼요. 이어서 코스닥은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제이와이피를 제외하고 전 종목이 거의 삼 퍼센트 이상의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누가 덜 빠졌는지 그 차이라고 생각이 되고 제이와이피는 지금 사 퍼센트의 급등이 나왔는데 카카오 엔터에서 제이와이피를 인수할 수 있다는 이런 가능성도 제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엔터 기업들의 주가가 정말 뜨거운 것 같습니다. 이어서 코스피의 수급을 볼게요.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어요. 물론 기관이 칠천억가량의 가장 많은 순매도를 보여주었지만 외국인도 이천사백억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연속성을 띠는 것은 아닌 만큼 외국인의 이탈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고요. 수급을 며칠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의 주가의 급락을 부추겼던 것은 외국인보다는 분명히 기관이죠. 또 코스닥은 자, 반대로 코스닥 쪽에서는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단순히 금액만 보면 천억 이상의 더 많은 매도세가 나왔지만 시장 규모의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코스피로 환산을 해서 보면 거의 일조가 넘는 순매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보면 코스닥은 조금은 꺼림칙한 매도세가 나왔다. 그렇게 정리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어서 삼성전자. 오늘도 외국인의 순매도가 나왔고 기관도 많은 순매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은 삼 거래일 연속으로 순매도가 나오고 있고 단순히 연속성을 봤을 때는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규모를 보면 과거에 매수했던 금액에 비해서 월등히 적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삼 거래일 연속 순매도가 나온 것은 달갑진 않지만 금액만 보면 우려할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반면에 SK하이닉스는 외국인의 소폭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기관은 그래도 많은 순매도가 있었네요. 그리고 오늘 코스피 코스닥 상위 종목 내에서 유일하게 상승이 나왔던 제이와이피. 자, 여기 외국인의 수급을 보면 정말 놀라울 정도로 하루도 빠지지 않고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하이브도 마찬가지죠. 외국인의 순매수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고 아울러 에스엠도, 에스엠은 기관도 같이 들어오고 있네요. 그래서 이런 수급 변화를 보면 확실히 메이저 세력들의 엔터 기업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네이버, 케이지스틸, 엘지전자, 현대모비스, 카카오 이런 종목들을 차례대로 매수했고, 그리고 기관, 기관은 고려아연, 팬오션, 롯데케미칼, 포스코인터내셔널 이런 종목들을 차례대로 매수했네요. 자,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면 월요일은 미국 증시가 휴장이었고 어제 삼 일 만에 다시 개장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S&P 오백이 이 퍼센트의 급락이 나왔고 단순히 그냥 흐름만 보더라도 직전 고점을 이탈해버렸죠. 그리고 한 달 정도 유지가 되었던 이 박스권도 강하게 이탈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이 점 오 퍼센트 급락이 나오면서 직전 세 번의 고점을 형성했었던 지수의 상단을 깨고 내려갔고, 다우지수도 얼핏 보더라도 상당히 부정적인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지수도 삼 퍼센트가 넘는 급락이 나왔고 정말 오랜만에 큰 폭의 급락이었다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니케이 지수도 일 퍼센트가 넘는 급락이 나오고 있고 대만은 영 점 팔 퍼센트, 그래도 잘 버텨주는 것 같아요. 또 중국도 마찬가지로 잘 버텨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어제 영상에서 많은 이평선들이 지금 모여있는 만큼 여기서 하나의 방향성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지만 오늘의 하락을 보면 하락적으로 방향성을 잡고 있는 것 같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지만 저는 아직까지는 단지 모여있는 이평선을 이탈하긴 했지만 그래도 거의 한 달 동안 유지가 되었었던 이 박스권이었죠. 이 박스권을 이탈했다고 보여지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추세를 이탈했다고 생각하진 않고요. 물론 이평선만 봤을 때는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모두 이탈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추세가 꺾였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한 달 동안 이 박스권 내에서 그 안에서 등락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섣불리 추세를 이탈했다고 보기도 어려운 것 같고, 또 최근에 시장 흐름을 봤을 때도 작년하고 굉장히 다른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좋지 못한 이슈가 나와도 잠시 꺾이는 것처럼 보였으나 다시 또 이렇게 돌려 세우는 모습이 나오고 이런 패턴들이 굉장히 많이 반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박스권 안에서 하단 부분까지 지수가 이탈하지 않은 만큼 며칠 동안 조금 더 시간을 지켜봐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되고, 그렇다면 어제 미국 증시가 왜 두 달 만에 이렇게 큰 폭의 급락이 나왔을까? 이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어제는 사실 그렇게 특별한 이슈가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여기 기사의 타이틀을 보면 금리 공포가 부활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금리 공포는 계속 이어져 왔었고, 또 최근에 전망치보다 높게 나왔었던 소비자 물가지수라든지 그리고 생산자 물가지수 이런 지표도 발표되고 며칠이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다시 금리 공포의 부활이라는 기사의 타이틀이 실렸는데, 자, 어제는 서비스업 구매관리 지수가 발표가 되었어요. 그런데 이 지수가 오십 점 오가 나오면서 팔 개월 만에 가장 높은 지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오십을 기준으로 해서 오십 이상이 되면 경기 확장 국면이라고 보고 있고, 또 오십 미만일 때는 경기가 수축되고 있다, 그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십 점 오가 나왔다는 것은 단순히 이 논리를 적용시켜보면 경기 확장 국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미국 시장을 보면 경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서비스업 구매관리 지수를 보면 경기 확장 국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최근에 실업률도 거의 완전 고용 수준까지 내려왔었잖아요. 또 추가적으로 발표되었었던 소비자 물가지수 꺾이는 듯 했었지만 지난달과 거의 동일한 수준이 나오면서 한 차례 주춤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산자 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나왔었죠. 그래서 어제는 이런 종합적인 내용들이 시장에 한번 충격을 던졌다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그걸 부추겼던 것은 미국의 서비스업 구매관리 지수, 이게 하나의 불을 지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보면 정말로 최종금리가 육 퍼센트를 넘어서나 그리고 다음 에프엠씨에이에서 빅 스텝을 하는 것이 아닐까, 이런 우려감들이 반영이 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키포인트는 이게 정말 작년에 나왔던 그런 재료였었다면 아마 파급력이 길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올해는 조금 시장이 다르다고 말씀드렸었죠. 대표적으로 외국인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고 간헐적으로 나왔었던 이런 좋지 못한 재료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날 또 빠르게 돌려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는 미국 증시가 추세를 이탈했다고 해서 작년처럼 또 이렇게 길게 흘러내리는 모습이 나올 수 있는지 그 부분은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확실한 것은 작년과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던 만큼 오늘 시장 하루의 흐름을 보고 모든 것을 예단하지 말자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코스피의 패턴을 보더라도 지난 구월, 시월에 한 차례 저점을 형성하고 올해 일월에 두 번의 쌍바닥을 형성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점을 찍었다고 볼 수 있어요. 바닥에서 쌍바닥이 나올 때라든지 고점에서 쌍봉이 나올 때, 어, 이때는 정말 추세가 바뀔 수 있는 하나의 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을 늘 기억을 해보시고요. 왜냐하면 과거를 보면 항상 저점을 깨고 내려왔었거든요. 이렇게 저점을 계속 깨고 내려오죠. 그건 결국에는 추세가 하락세라는 것을 나타내는 흐름이라 볼 수 있고, 그런데 연초의 흐름을 보면 과거와는 조금은 달라진 흐름이 나왔어요. 계속 저점을 깼었다면 이번에도 저점을 깼어야 되는데 깨지 않고 반등이 나왔다는 것은 우리가 여기서 변화의 흐름을 읽어볼 수가 있고, 그렇다고 추세가 바뀐 것은 아니에요. 정말로 추세가 바뀌었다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이렇게 한 차례 상승이 나왔고 지금처럼 조정이 나올 직전 저점보다 저점이 높아지고 이런 반등이 나올 때 그때는 우리가 조금 더 공격적인 매매를 할 수 있는 하나의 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하락을 보면서 너무 과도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추세를 돌려 세울 수 있는지 거기에 포인트를 맞춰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조정을 충분히 용인을 하겠지만 과연 어느 시점에서 돌려 세울 수 있는지 지금을 그 테스트 구간으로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돌려 세웠다는 것은 추세가 이제 하락세에서 안정이 되었고 전환되는 과정 중에 하나이다. 그렇게 이해를 해보신다면 훨씬 매매를 하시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오늘 지수 얘기를 조금 많이 해서 추가적으로 몇 가지 내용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오늘 기사를 보니까 애플에서 내년 아이패드에 오엘이디 패널을 사용할 것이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맥북에도 적용하겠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자, 최근에 디스플레이에서 엘시디는 거의 사양산업이 되고 있죠. 반면에 오엘이디는 계속 증가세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엘지 디스플레이라든지 덕산 네오룩스, 그리고 이녹스 첨단 소재까지 최근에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엘이디 산업은 이제 막 개화 단계라고 볼 수 있으니까 당분간은 계속 좋은 흐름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어제부터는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전기차 충전소 이쪽 업종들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디스플레이텍, 어제는 상한가를 갔었죠. 그리고 휴맥스, 휴맥스는 어제보다 오늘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대기업에서 전기차 충전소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다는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게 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고, 무엇보다 이차전지라는 큰 틀 안에서 최근에 양극재와 음극재, 소재 쪽, 그리고 폐배터리 이쪽 업종들이 강세 흐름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엄밀히 말한다면 이런 업종도 이차전지 관련주라고 할 수 있는 만큼 이차전지 쪽으로 힘이 많이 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단순히 알고 있는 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그 외적으로 소재 기업이라든지 또 리튬, 폐배터리, 또 전기차 충전기 기업들, 그런 기업들 한번 주목을 해보시고요. 이차전지 안에서 다양한 업종들에 대해서도 한번 이해를 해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좋지 못한 시장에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즐거운 저녁 되시고 저는 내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